수빈 bye.
Good!
오, 이견 빨라요.
맞자. 기주 맞자.
됐다.
등 먼저, 등 먼저. 그렇지. 그렇지. 태용 돌아. 짧게 봐, 짧게.
오, 정신 빨라. 아, 이거 옵사이드 같은데요.
뒤에 받쳐줘.
올. 지그재그. 오, 강우 크로스.
기주 벌려, 기주 벌려. 자, recover 민기 호정.
오, 이기. 오, 오, 나왔어, 나왔어. 오, 오. <laughs> 아, 이기현 good, 이기현 good.
Recover 신경 써야 돼.
크로스. <laughs>
아. Good. 기주 거기 있어. 왼쪽 사이드 보자, 키퍼. 호정. 자, 열렸다. 태형 달고 가다가, 달고 가다가. 기주. 됐어.
아.
아, 이거 라인 봐야지. 좋았어, 좋았어.
안 템포 늦었어, 패스가.
내려.
오, 나이스 헤딩. 빨리 줘, 빨리 줘라. 오! 까비. 오, 이기현, 오. 아, 까비. 오, 잘 봤다. 아, 까비. 조금만 높았으면.
기주 이거 해야 돼.
아, 규정이 빨라. 아, good, good.
Good.
아, 규정이 good.
기주 good. 스트레칭 한번 해, 스트레칭 한번 해. 호흡하고. 힘 빼고 몸에 힘 뺐다가 다시 주고, 힘 뺐다가 주고, 다시 주고.
아이고. 이걸?
아,
아, 강욱 nice. 오, 이겨내. 오, 아. 오, 민기 good.
아부다이. 아, nice. 종석 good. 어, 동훈 nice. 오, 동훈 good. 아, 바로 건드렸어야지.
큰소라 들어가면 안 되냐? 아, 시간 다 됐다. 종석아 좀만 힘내. 시간 다 됐어.
반대 크게. 아, 까비.
한 칸 더, 한 칸.
오, 잘 봤다. 어, 핸들 아니야? 아, 아니야? 아씨, 핸들인 줄. 아, 길게 길게.
공까지 바꿨는데 과연 할 말 있을까?
<laughs> 이거 넣으면 극장이다. 넣으면 극장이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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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정. 야.
호정군!
야, 집중력 좋다.
동점이야?
지금 이기고 있는 거 아니야? 1점? 야. 아, nice. 오, 태용 good.
태영군!
아, 태용 good.
자, 자리 잡아, 자리 잡아. 기계! 아, 기주!
킥 가. Good.
호정 뒤에!
오, 오.
Good!
타라빠.
종찬! Good! 야, 종석! 종석 가볍게 가자. 종석 가볍게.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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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괜찮아!
아, 이기현.
오.
업여 업여.
까비 까비.
불러 종찬 불러. 자, 민기 준비. 기주 마지막이야.
어, 힘들었냐?
Good. 자, 동훈 동훈 동훈.
아, 어. 그래, 오히려 냅둬. 우리가 시간 끌면 우리만 이득이지.
Good.
아.
또 급해진다. 또 급해져. 천천히. 아, 태우고
오.
공간.
됐다. 어, 나이스.
Good. 동훈 돌았다.
이견 보여줘. 이견 보여줘. 이견.
나이스.
아, 역시. <laughs>
동훈아 잘 뛰었다.
오.
이기고.
아, 멋있다. 기현이가 왼발이 안 돼가지고. <laughs> 자.
와, 나 저 템포, 저 여유는 진짜.
오히려 thank you. 오히려 좋아. 오히려 thank you.
자, 강호가 등만 져줘. Good.
아, 오히려 thank you.
기주고. Good.
그래.
종찬 거기 잡아줘. 거기 잡아줘. 호흡해. 주고 가. 뒤에까지 이용해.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정수.
괜찮아.
뻗지마, 뻗지마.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어쩐다.
기주가 조심해.
<laughs> 오.
Good. 뒤 하나.
윙이 없다. 아, 퍼져줘야 돼. 동훈.
Good.
까비, 까비.
자, 천천히 야금야금 올라가자. 야금야금 올라와 올라와.
오, 빨라.
호장 더 올라가. 네가 그냥 올라가. 태용이 거기 있으라고 하고. 호장 올라가.
<laughs>
민기!
8시 10시 취소된다.
민기!
오, 오.
아, 재밌어?
다음 타임 없나 보다.
원래 우리가 잡았었어 다음 타임도.
아, 진짜요?
취소했어.
연휴가 기니까는. <laughs>
우리 어린이날은 애 아빠가 많으니까. 그치?
그쵸. 오! 호정! 아, 까비. 와.